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저는 여름보다 겨울을 조금 더 좋아하는 편인데요. 그 이유는 아무래도 옷 입기가 훨씬 더 <laughs> 좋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아이템들을 레이어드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고 멋스럽고 룩의 풍부함을 보여줄 수 있죠. 아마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많은 분들이 각자 선호하는 컬러들의 여러 가지 코트들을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여러 가지 코트들을 컬러별로 좀 가지고 있는 편인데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는 아, 올겨울에는 어떻게 코트를 활용해서 멋스러운 스타일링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종종 하곤 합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 가지 코트를 기반으로 어떻게 스타일링을 하는지 한번 캐주얼하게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브라운 브릭 이런 계열이에요. 베이지 같은 계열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스타일링 할 때 도움이 되는 착장이라고도 생각을 하는데요. 먼저 흰 셔츠에 denim on denim을 입었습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은 많이 하는 연출이긴 하죠. 그렇지만 저는 여기서 조금 더 이 흰 셔츠의 레이어드를 한 부분을 보여주기 위해서 셔츠도 조금 더 캐주얼하게 아우터 밖으로 이렇게 노출을 시켜봤고, 이렇게 칼라 부분도 살짝 올리면서 같이 노출을 시켜봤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denim on denim을 입고 여기서 데님 셔츠의 칼라도 이렇게 노출을 시켜주면서 옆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레이어드가 잘 보이게 이런 연출을 조금 더 해봤고요. 그리고 최종 아우터와 이 청셔츠 사이에 패턴이 있는 머플러를 이렇게 레이어드 하면서 조금 더 룩의 풍부함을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체크 패턴이 있고 어느 정도 컬러감이 밝은 이 머플러를 활용을 하기는 했는데, 이 머플러를 매치하실 때는 solid 패턴으로 구성을 하셔도 되고, 여기서 컬러 밸런스를 맞추는 가장 쉬운 팁은 뭐냐면 이렇게 최종 아우터와 머플러의 톤을 어느 정도 맞추면은 이렇게 denim on denim에 머플러의 아우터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매치했을 때도 좋은 밸런스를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너무 캐주얼하기 때문에 여기서 뭐 운동화를 신어도 좋겠지만 저는 로퍼를 신음으로써 조금 더 밸런스를 맞춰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요, 아이보리 화이트 계열입니다. 아마 이렇게 아이보리 화이트 같은 엄청 밝은 컬러의 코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겨울 하면 춥기 때문에 조금 더 무게감이 있고 어두운 컬러들을 입으면 사람들이 봤을 때 조금 더 따뜻해 보이는 <laughs> 그런 느낌이 있긴 하죠. 그렇지만 결론적으로는 어떤 소재를 입었느냐가 가장 중요하긴 하겠죠. 그래서 저는 조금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소재의 이런 밝은 톤의 코트들을 좋아하는데요. 그 이유는 저는 또 우아한 느낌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밝은 컬러를 입으면은 확실히 우아한 느낌을 보여줄 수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번에 비앤테일러에서 맞춘 bespoke 코트인데 곧 리뷰를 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이 제품 자체가 굉장히 좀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만들긴 했어요. 그래서 절제되면서 오는 우아함까지 보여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느낌을 조금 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팬츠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여유로운 실루엣을 지녔고 패브릭 자체도 dressy함을 보여줄 수 있고 그리고 solid 소재이기 때문에 절제됨이 느껴지죠. 그리고 슈즈를 선택을 했을 때도 캐주얼하지만 dressy함이 느껴질 수 있는 슈즈로 구성을 해봤고요. 전체적으로 tone on tone 연출을 보여주면서 비율도 좋아 보이고 전반적으로 우아한 느낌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입어봤습니다. 제가 올해 아마 가장 많이 입을 것 같은 <laughs> 그런 착장이긴 한데요. 뭐 이런 식으로 밝은 컬러의 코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깔끔한 느낌으로 입으면서 절제되면서 오는 우아한 느낌을 보여주시는 것도 아마 올 겨울에 멋스러운 스타일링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느낌이 사실 유행을 타지 않는 스타일링이기도 하죠. 그 다음은요, 블랙 컬러입니다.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이러한 블랙 컬러의 코트들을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블랙 컬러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칙칙해 보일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모던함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컬러죠. 이 모던함이라는 것은 무채색으로 이렇게 연출했을 때 가장 좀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흰 셔츠에 이렇게 셋업을 입고 그 다음에 코트를 걸쳤는데, 여기서 가장 핵심 포인트는요, 바로 이렇게 정리되지 않는 칼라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요즘 트렌디한 연출의 핵심 중 하나가 바로 이렇게 칼라를 좀 더 자유롭게 변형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연출 같은 경우에는 뭐 미우미우나 뭐 마르지엘라 아니면 아멜레옹 도르 같은 럭셔리 하우스 브랜드들이나 여러 디자이너 브랜드들에서 정말 많이 보여주고 있는 그런 연출인데요. 이런 연출이 뭐 누가 보기에는 칼라 정리 안 됐는데 내가 정리해줄게 뭐 이럴 수도 있기는 하지만, 사진 딱 보여주면서 아, 이게 요즘 트렌드야 라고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연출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대충 그냥 올리긴 했거든요. 그런데 이런 대충 하는 느낌이 사실 자연스럽게 보이기 위해서는 이 소재도 조금 중요해요. 이렇게 실루엣이 잘 잡히는 소재도 있고 잘 잡히지 않는 소재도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아예 다 올리셔도 되고 아니면 한쪽 칼라만 내리면서 언밸런스한 느낌을 보여줘도 되니까 자유롭게 한번 이렇게 칼라를 노출시키는 이런 연출을 해보시라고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연출이 옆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는 것 때문에 룩의 풍부함을 다양한 각도에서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는 black and white 연출이지만 이렇게 한 끗 다른 포인트를 통해서 조금 더 본인의 아이덴티티와 트렌디한 스타일링을 보여주면은 아, 멋스럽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느껴지네요.
그 다음은요, 네이비입니다. 블랙 컬러와 더불어서 이런 네이비 컬러의 코트들도 정말 많이 가지고 계시죠. 네이비 컬러 하면은 아무래도 클래식한 컬러 라는 이미지가 바로 떠오르는데요. 덧붙여서 포멀 웨어 하나 정도는 저는 이번 스타일링에 좀 보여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클래식함이 잘 묻어나는 아이템들로만 연출을 해봤습니다. 뭐 이렇게 수트를 입었는데요. 클래식 복식의 관점에서 미루어 봤을 때도 남자가 가장 멋스러워 보일 때는 수트를 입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차콜 그레이 수트에 뭐 네이비 컬러, 다크 브라운 계열의 더비 슈즈로 이렇게 전체적인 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 여기서 약간의 컬러 위트를 주기 위해서 제가 정말 자주 착용하는 그린 컬러의 타이를 매봤습니다. 이 그린 컬러의 타이가 <laughs> 이런 안감과도 이렇게 컬러가 맞기 때문에 살짝살짝 보였을 때의 이런 느낌도 꽤 멋스러운 느낌이 뭐 날 것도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네이비라는 클래식한 컬러를 조금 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전반적으로 클래식한 느낌의 아이템들로만 이렇게 구성을 했지만, 사실 본인의 taste에 맞는 어떤 스타일링을 하든지 저는 네이비 컬러는 잘 묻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이렇게 수트에 네이비 코트가 아니더라도 본인들의 스타일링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이런 수트에 뭐 이런 네이비 컬러 아니더라도 너무 캐주얼하지 않게 블랙, 그레이, 뭐 카멜 이런 클래식한 코트와 매치를 한다면은 겨울에 좀 멋스러운 수트룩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올리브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블랙, 그레이, 네이비 이 컬러의 코트들을 가장 많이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뒤에 컬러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카멜 혹은 올리브 뭐 이런 컬러들을 구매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올리브 코트를 저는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이거는 조금 더 디자인이 들어간 코트이긴 하지만 이 올리브라는 코트 자체만 놓고 보면은 올리브 컬러는 앞서 이야기 드렸던 블랙, 네이비, 그레이, 카멜 이런 클래식함이 느껴지는 컬러들과도 굉장히 좋은 컬러 밸런스를 보여줄 수 있으면서 어느 정도 룩의 포인트로도 다가갈 수 있는 컬러이기 때문에 그만큼 매력적인 컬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이런 올리브 컬러의 코트를 입었을 때는 블랙, 네이비, 그레이, 카멜 같은 뭐 이런 컬러들이 한 포인트 정도씩은 들어가게 연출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런 올리브 컬러의 코트에 조금 dressy한 척화 부츠를 매치를 해봤는데요. 여기서 저는 좀 더 캐주얼하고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좀 따라 하실 수 있는 연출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스트레이트 핏의 데님을 입어봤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디자인 같은 것들을 다 빼고 올리브 컬러의 코트에 데님에 브라운 계열의 슈즈, 뭐 이런 식으로 맞추면은 아, 좋은 컬러 밸런스를 보여줄 수 있겠다 라는 것만 인지를 하고 올 겨울에 스타일링을 하신다면은 꽤 좋은 컬러 밸런스의 룩을 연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덧붙여서 브라운 계열의 슈즈는 저는 이렇게 칼라 포인트가 브라운 계열의 레더 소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맞춘 건 있지만 뭐 블랙이나 그레이나 아니면 네이비 같은 정말 무난한 컬러와 매치를 해도 충분히 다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의 taste에 맞게 멋스러운 스타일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